야, 준비되면 박수 치고 하자.
해. 아, 내가 치라고?
네가
그런 거였구나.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처음부터 이러면 안 돼. 이제는 안 끊고 할게. 아, 아, 다시 해야 되겠다. 다시, 다시. 어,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 <laughs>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보험 톡톡 뉴스, 봄톡스를 전해드리는 보험 전문기자 김승동입니다. 지금까지 봄톡스는 블로그에서 작성해 카톡과 에스엔에스로 전달드려왔습니다. 지난 십이월부터 독자들과 소통하는 채널을 유튜브로 옮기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명을 인슈베이터라고 정하고 봄톡스 이외에 다른 영상 콘텐츠를 기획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영상 콘텐츠로 김승동 기자의 보험검색 김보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보검은 보험 소비자분들이 현명하게 보험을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보험업계의 주요 상품과 이슈에 대해 알기 쉽게 정리해드릴 예정입니다. 김보검 첫 번째로 최근 달러화 약세 현상으로 주목받고 있는 달러 보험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지난달 십일월에 출시한 삼성생명의 달러 종신보험에 대해 디테일하게 분석했죠. 김보검 영상을 보신 후 달러 종신보험 가입 여부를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김보검은 저희 유튜브 채널인 인슈베이터의 핵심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 어려운 보험 상품을 비교하고 분석해 알기 쉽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또 보험업권의 주요 이슈를 알기 쉽게 해석해드릴 예정입니다. 김보검 첫 번째 영상은 내년 일월 사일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물 한 잔 마시고 하지.
음, 야, 십삼 분 걸렸어. 예상보다 길어.